자, 이제 2013년 4월 교육청 B형 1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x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지금 문제에서 fx는 지금 이제 이 절대값 x-1 어디서부터 0부터 2까지. 자, 그런데 얘는 지금 딱 보니까 주기가 지금 얼마가 되는 2가 되는 주기함수구나라고 지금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주기가 지금 2입니다. 자, 그런데 gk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지금 정의 내리고 있어. gk는 2k부터 4k까지 fx를 적분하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보세요. 내가 지금 이제 구해야 될 게 g2의 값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g2의 값을 내가 지금 이제 살짝 적어보면 k에다가 지금 이제 뭘 넣는 거야? 2를 집어 넣는 거니까 integral 지금 이제 4부터 어디까지? 8까지 요놈이 지금 이제 fx dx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보세요. 여기에 있는 요놈이 지금 딱 보니까 주어져 있는 범위 바깥으로 지금 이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주기함수 문제는 주어져 있는 범위 안쪽으로 내가 지금 이제 구간을 옮겨주는 거야. 자, 그런데 주기가 지금 2니까 2씩 우리가 한번 지금 좀 나눠봅시다. 자, 그러면 0부터 2까지 가고 2부터 4까지 가고 4부터 6까지 갈 거니까 요 놈을 지금 이제 integral 4부터 6까지의 fx dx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integral 6부터 8까지 fx dx 이렇게 지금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기가 지금 2니까 2씩 계속 빼나가더라도 계산 결과는 똑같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다 4 빼버리면 0부터 2까지 fx dx. 여기서는 지금 이제 6을 빼면 되겠죠? 똑같이 0부터 2까지 fx dx 이렇게 해버리니까 결국 요 놈은 지금 뭐랑 똑같아? 2 곱하기 0부터 2까지 fx dx 이 값을 구해내자 이 말과 같은 겁니다. 또는 이렇게 해도 돼. 어차피 지금 얘가 딱 몇 칸이야? 4칸이지, 그지? 아, 4칸. 4칸이라는 것은 주기가 지금 이제 몇 번 가는 거다? 두 번의 주기가 지금 이제 활용되는 거니까 내가 지금 한 번에 주기 해가지고 곱하기 2를 해야 된다? 똑같이 나온 거 맞죠? 자, 그러면 0부터 2까지 얘를 적분할 건데 어차피 면적값이고 얘는 다각형이니까 내가 지금 그냥 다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봐봐. 이 길이 1이고요. 이 길이가 2가 될 거니까 요 하나의 넓이는 1이야. 얘도 1 될 거니까 0부터 2까지는 얼마가 된다? 2가 되어주는 거 맞죠? 자, 그래서요. 얘는 지금 이제 2 곱하기 2가 되면서 정답은 뭐가 되는구나? 4가 되는구나. 정답은 1번이구나. 이렇게 체크하고 지나가면 이 문제도 끝날 거야. 자, 얘는 그냥 있는 그대로 G2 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K값에다가 2만 때려 넣으면서 문제를 풀면 될 거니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주기함수를 잘 이해하고 있고 반드시 주어져 있는 범위 안쪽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밀어 넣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